한국은 하나님께 매우 특별한 나라이며 특별한 땅입니다. 하나님이 넘치도록 한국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셨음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한국의 위대한 운명을 예정하셨습니다. 한국은 망하거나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은 하나님의 너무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계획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 한국은 매우 중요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한국을 위하여 그분 앞에서 성벽을 쌓고 무너진 틈 사이를 막아 서 있을 참되고 신실한 사람들을 깊이 부르짖어 찾고 계십니다. 한국 또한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파멸의 세력들 때문에 많은 고통 중에서 큰 소리로 울부짖고 있습니다. 악한 자가 매일 이 나라에 접근하여 폭력과 죽음과 혼돈으로 이 나라를 공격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많은 귀중한 복을 잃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지금이 저주의 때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오직 교회가 한국의 희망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한국을 위해 자신 앞에 서 있기를 원하시며 찾고 계시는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한 나라로서 한국과 하나님 사이에 무너진 틈에 서서 하나님의 모든 선하신 뜻을 한국 땅에 가져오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러한 이유로 트리니티 패밀리 교회는 2025년 4월 7일부터 5월 16일까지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의 지체들이 한국을 위한 40일 금식기도에 함께 하시기를 초청합니다. 이 40일간의 금식과 기도 중에 우리가 다니엘서에서 다니엘이 보여준 모범을 따르고자 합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과 상한 심령으로 함께 나아와서 우리의 개인적인 죄와 우리 부모와 조상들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악하였고 반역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과 법에서 돌아섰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우리나라와 이 땅에 가져온 심판과 저주를 두고 우리가 쓰라린 통곡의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지난 날들에 있었던 내전, 폭력적인 군부 쿠데타, 낙태와 자살로 인해 피 흘린 수백만, 수천만의 희생자들의 울부짖는 목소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언제 집행될 것인가 물으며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의 탐욕과 서로를 미워하고 상처 입히는 방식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얼굴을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간음함이 우리 땅을 오염시키고 더럽혀서 이 땅이 고통을 받게 했고 뚜렷했던 축복의 징후를 잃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을 위한 중보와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늘을 향해 목소리를 높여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의 특별한 부으심을 구할 것입니다. 한국 땅 위에 성령께서 특별히 불로써 방문하시고 부어주시도록 기도하며 서 있을 것입니다. 이 불은 우리 삶과 가족들과 교회들과 이 땅을 재련하시고 정화시키시는 성령님의 불입니다. 이 불은 한국의 깨어진 혼과 정체성을 치유하는 불입니다. 한국은 아직 과거에 일어난 일로 인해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와 자비를 구하며 자신들의 흩어진 혼을 한데 모아서 치유해달라고 울부짖고 있습니다. 이 불은 한국 사회의 모든 깨어진 가정과 집단이 다시 연합되어 하나가 되도록 회복시키는 불입니다. 수많은 깨어진 가정과 상심한 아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치유를 간구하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 불은 모든 집과 학교와 공장과 일터 등에서 다시 부어질 사랑의 불입니다. 한국의 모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사랑의 불입니다. 이 불은 끝까지 한국을 사랑할 수 있는 청년들과 리더들의 세대를 낳는 불입니다. 한국은 참으로 귀중한 나라이며 한국의 자녀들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국을 구하고 한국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무너져 있던 하나님의 제단, 사랑의 제단이요 연합과 정결함의 제단인 엘리야의 제단을 다시 세울 것입니다. 한국은 모든 나라들 앞에서 그가 주 하나님이시다, 그가 주 하나님이시다 라고 크게 외칠 수 있는 엘리야와 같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바알의 모든 거짓된 힘과 모든 거짓 선지자들에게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엘리야가 필요합니다. 한국은 정당이나 시위의 힘이 아니라 왕궁의 모든 부패함을 드러낼 수 있는 정결한 삶을 통해 악한 왕 아합을 꾸짖을 수 있는 새로운 엘리야가 필요합니다.
한국은 세상에 속한 것을 사랑함으로 인해 한국교회와 한국의 특성을 오염시킨 무속의 힘을 멈출 수 있는 새로운 엘리야가 필요합니다. 한국은 거짓 왕비이자 거짓 선지자인 이세벨에 맞서서 이 땅을 망치는 그의 모든 악한 계획들을 폭로할 수 있는 새로운 엘리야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크신 사랑 덕분에 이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도록 택함받고 값으로 사심받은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우리의 영원한 정체성으로 일어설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 나라와 이 땅에 무너진 틈 사이에서는 왕이자 제사장으로서의 우리 정체성을 회복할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왕이자 제사장으로서 셀 수 없는 많은 하늘의 천군 천사들과 함께 한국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불러오는 우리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람들과 싸우는 때가 아니라 한국의 공중을 잡고 있는 악한 세력에 대항해 싸우며 한국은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이다 라고 선포할 우리의 시간입니다. 이것이 한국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사 위대한 운명을 위해 택하신 우리나라의 새로운 역사와 운명을 위해 너무나 중요한 이 시점에 힘을 내어 함께 해주세요. 한국은 이토록 중요한 나라입니다.